저는 지금 산 정상에서 밥을 먹다가 미스테리 곤충을 발견했습니다. 이 녀석은 도대체 뭘까요? 실제 크기는요 3.5cm 가량 됩니다. 제가 원래 이 등산하면서 자연탐사 대특종 영상을 거의 2년 만에 찍는데 아주 신기한 녀석을 발견했습니다. 이게 뭘까요 도대체? 집에 가서 사진을 떠가지고 한번 어떤 곤충인지 알아봐야겠습니다. 하여튼 산에 오면 신기한 게 많아요. 저는 보시다시피 산 정상에 와서 태극기를 배경으로 이렇게 영상을 남깁니다. 지난 1년 동안 웹진, 주간 웹진 워룸을 구독해주신 구독자 여러분들께 정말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이 없었다면 네이버 카페에 있는 워룸이 아마 제대로 돌아갈 수가 없었을 겁니다. 그리고 김필재 TV 구독해주신 분들, 멤버십 가입해주신 분들 너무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1년의 시간이 짧으면 짧고 길다면 긴 시간인데 이 시간 동안 여러분들의 성원으로 지금까지 제가 버텨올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이 티셔츠는요, Freedom is not free가 찍힌 티셔츠입니다. 여러분, 이 티셔츠는 네이버 스토어에서 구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김필재를 네이버 스토어에서 치시면 들어가실 수가 있습니다.
오, 시원하게 하는데.
어우 시원해. 아우 더워. 예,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요 오늘 산에 저희 형과 함께 갔다가 오후 늦게 포천 일동에 있는 일동제일 유황온천에 왔습니다. 여러분, 이곳은요 서울에서 1시간 남짓 걸리는 거리에 있는 곳인데요. 여기는 이제 온천이라서 천에 들어가면은 냄새가 납니다. 냄새. 어떤 냄새냐? 계란 썩는 냄새가 납니다. 그 계란 썩는 냄새는 뭐겠습니까? 이 온천에 유황이 상당히 많이 섞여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곳 그 포천에 있고요. 일동의 유일한 온천이고 그래서 일동제일 유황 온천입니다. 지하 800m에서 자연 분출되는 43도의 유황 온천입니다. 여기 근데 굉장히 오래됐습니다. 남탕 400평, 여탕 400평의 넓은 욕탕이 있고요.
옥사우나, 수영장, 폭포도 촌탕, 불안증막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가족들끼리 오면 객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객실마다 또 온천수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주차장도 넓고, 이런 부대 시설도 많고 주위에 뭐 식당 이런 것도 있는데, 여기 오실 때 주의해야 할 것은요, 어떤 21세기 최신식 시설을 원하는 게 아니라 약간 느낌이 80년대, 90년대, 2000년대 초에 뭐라고 그럴까요? 군사 정권 시절, 권위주의 정부 시절의 느낌을 가지고 있는 온천을 가고 싶다. 그럼 이리로 오시면 됩니다. 저는 오늘 차로 1시간 남짓 달려서 저희 형과 아내와 그리고 꼬마와 함께 왔습니다.